안녕하세요, 사과텔레콤입니다. 드디어 노트 텐에 대한 예약일과 정확한 가격 정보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게 됐고요. 지금 예약은 팔월 일일부터 전산상으로는 진행을 하고 있고, 그 예약권에 대한 개통은 이십 일부터 진행을 할 것 같아요. 기존과는 다르게 노트 텐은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, 육 점 삼 인치 이백오십육 기가 한 가지 모델과 육 점 팔 인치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이번 노트는 에스 텐과 다르게 우리나라에서는 파이브지 모델만 출시가 된다고 하고요. 출시 가격은 백이십오만 원, 백사십만 원, 백오십만 원 수준일 거고, 에스 텐 파이브지 대비해서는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네요. 전체적인 특징을 보자고 하면 노트 텐 육 점 삼 인치 모델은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고, 사이즈는 에스 텐 엘티이 플러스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동안 노트가 사이즈가 너무 커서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은 좀 작은 노트 사이즈가 생기면서 구매하시기에 좋은 사이즈가 아닐까 합니다. 노트 텐 육 점 팔 인치 플러스 모델은 용량이 두 가지로 나눠져서 나오고, 원래 큰 사이즈의 노트를 원하셨던 분들이 구매하시기에 좋은 사이즈와 아마 플러스 모델은 램이 십이 기가가 탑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카메라 설명도 간략하게 드리면 노트 텐은 트리플 카메라, 노트 텐 플러스는 쿼드 카메라가 탑재가 됩니다. 사실 카메라는 삼월에 출시되었던 에스 텐 엘티이 모델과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이 같다고 할 수 있고요. 공통적으로 크게 변화된 부분은 빅스비 버튼은 사라지고 전원 버튼과 빅스비 버튼이 합쳐진 상태로 출시가 되고요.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는 사라지고 충전 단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어폰은 기본 액세서리로 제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뭐 요즘 무선 이어폰들이 워낙 대세이기도 하고 저렴한 무선 이어폰부터 비싼 이어폰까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좀 제조사들이 돈을 디자인을 보자고 하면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에서는 전면 카메라 크기가 상당히 컸었죠. 이번 노트 텐에서는 셀프 카메라 크기가 많이 작아지고, 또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을 보면 밑에 하단 부분 베젤이 생각보다 조금 넓다는 인식을 받을 수 있는데, 유출된 사진을 보면 상당히 베젤이 많이 줄어들었어요. 사이즈는 작지만 화면이 더 커 보이는 디자인을 갖고 있네요. 또 후면 쪽에서 디자인을 보면 카메라가 기존 갤럭시들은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었는데 이번 노트 텐은 세로로 출시가 되고요. 색상은 아직 정확하게 유출이 되지 않아 애매하긴 하지만 에스 텐 파이브지의 실버 색상 같은 색상을 넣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아마 전체적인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색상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가격은 어디까지나 에스 텐 파이브지 공시지원금만큼 지원이 들어갈 것 같고, 또 매장 추가 지원금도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지만은 않은 가격으로 나올 건데, 대신에 요금제가 이제 파이브지 요금제만 가입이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할 수도 있겠죠. 그래도 어찌됐건 생각보다 부담이 안 되는 가격은 좋은 점인 것 같고요.
저희가 유튜브로 좀 많은 안내와 설명을 좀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려고는 하는데, 사실 매장이 조금 바쁘기도 하고 유튜브로만 또 저희가 전념을 할 수가 없어서 업로드가 좀 많이 늦는 편인데, 최대한 그래도 고객님들한테 빨리 소통을 하려는 방향으로 열심히 찍도록 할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